여기는 바벨탑 공사 현장입니다. 무단이탈하여 생겨난 세상으로 퇴근하려는 자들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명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벨탑이나 치장하고 건축 헌금으로 삥 뜯겨야 할 인생이 퇴근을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락하신 영혼이 내재되어 있다고 모두에게 믿게 했는데 수천 년을 정성 들이고 예쁘게 치장해온 믿음을 버리고 퇴근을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뺑이 치더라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하늘나라 가면 한몫 두둑히 챙기리라 모두에게 믿게 했는데 수천 년을 정성 들이고 예쁘게 치장했는데 괘씸하게 퇴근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봐요! 바벨탑 공사 현장 십장 양반 해도 해도 너무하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렇게 혹독하고 매몰차게 그러는 게 아니지. 심지어 전쟁 물자 병력으로 소비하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모두에게 믿게 하고 자기는 믿지 않는 믿음 없는 자들이 뻔뻔하게 우리들이 개구라 십장 목사님이십니다.